대엽 시청자 삼표시멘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표시멘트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서 알고 계셔야 되는 중요한 이슈와 주가 영향을 미칠 만한 요소들 하나하나 전달해 드리는 멘토 의진욱입니다. 최근에 삼표시멘트가 이 포항 영일만 관련 석유 테마로 엮이게 되면서 주가의 변동성을 키워낸 바가 있죠. 어, 이 시추 작업을 할 때 결국에는 시멘트가 들어간다라는 소식이 시장에 좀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반등폭이 나왔습니다. 현재는 조금 조정에 들어가 있는데 아무래도 여전히 이 재료와 일정은 끝까지 추적을 해봐야 되겠죠. 어, 아직까지 죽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얘기도 오늘 해볼 건데, 현재는 이 시추 예산 확보가 결국에는 더 중요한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된 얘기와 이슈들, 그리고 어떤 일정이 남아있는지 이런 얘기들도 오늘 좀 두루두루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주말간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포항 영일만 관련해서 가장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액트지오 뭐 의혹 이런 것 좀 떠나서 예산이 문제예요. 예산. 자, 시추공 하나 뚫는데 천억씩 들어간다라고 하죠. 그럼 요게 이제 최소 다섯 개가 필요하다. 오천억 정도 들어갈 건데 요 예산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요게 이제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 주에 어, 뭐가 있다고 했죠? 어, 가스 전략 개발 회의가 열린다라고 했죠. 요 관련해서도 이 예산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요게 또 중요한 문제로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요 예산을 확보를 못한다. 어, 그러니까 좀 어렵다라는 만약에 소식이 들려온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주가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을 거고, 뭐 이어, 이런저런 뭐 계획을 갖고 온다라고 하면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죠. 어, 그 중에서 좀 재밌는 뉴스가 있어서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 일조 사모펀드 조성에 대한 제안을 뭐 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 밑에 내려보게 되면, 자, 역사학자 전우용 교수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석유 개발 관련된 특별법 제정을 제안을 했습니다. 요게 이제 어떤 내용이냐, 말 그대로 석유의 시추에 필요한 지금 현재 돈이 어, 부족한 상황인데 이 돈을 어떻게 마련한다? 이 사모펀드를 통해서 마련을 하겠다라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일조 원이나 이조 원 규모의 사모펀드를 조성을 해서 어, 성공할 경우에는 뭐, 뭐 세금이나 이용료 이런 걸 제외한 나머지 개발권에 대해서 너희들이 가져라, 이렇게 하게 되고, 만약에 실패한다 하더라도 말 그대로 사모펀드 투자죠. 이 투자 같은 경우에는 손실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 정부는 보상을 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조건을 가지고 하는 게 어떻겠냐. 어, 저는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거 이제, 요게 이제 의견이 다양하잖아요. 이거는 뭐 사기다, 국민 사기극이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 해봐야 된다라는 사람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봐야 된다라는 사람들은 여기 투자하면 되는 거고, 사기인 사람들은 어, 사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냥 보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게 진짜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 국, 그 국가 같은 경우는 세금을 통해서 이득을 취하면 되는 거고, 이 투자한 사람들도 같이 거기에 대해서 덩달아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니까 어, 저는 좀 괜찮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대통령 부부라던가 뭐 이렇게 등등등 해서 가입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고, 어, 대신 이제 가입자와 투자 액수를 공개하는 방안도 어, 좀 담겼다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일단 괜찮아 보여요. 이게 뭐 추진이 될지 안 될지는 뭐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직까지 이 정부 같은 경우에는 이 해외 자원 개발 특별 융자 제도를 좀 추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요게 이제 정말 사모펀드를 통해서 도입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어, 저도 일정 금액을 뭐 할 수 있으면 좀 해보지 않을까 <laughs> 이런 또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게 이제 개발에 실패하더라도 보게 되면 국민은 세금을 낭비하지 않는 방법이 되겠고, 개발에 성공하게 되면 국고가 올라가게 되는 좋은 방법인 것 같다라고 좀 제안을 한 바가 일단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 시추비 관련된 또 이슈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왜 중요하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예산 관련 확보가 현재 지금 문제로 되고 있다. 요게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냐, 확보가 어떻게 될 것이냐에 따라서 주가의 방향성이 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뭐 돈이 있어야 시추공을 뚫든 말든 할 거 아닙니까? 근데 현재는 민주당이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민주당 측에서 뭐 계속해서 의혹을 가지고 액트지오 그거 믿을 수 없다, 뭐 사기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정확하게 해명 규명하라 라는 소리가 지금 들끓고 있는데, 요게 식지 않고 계속된 이거 예산 확보가 어려워진다라고 하면 주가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진행 과정을 우리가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뉴스를 보게 되면 이 시추 착수비 관련해서 한 백이십억 정도가 우선 확보가 됐다라는 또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요게 이제 계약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시추 작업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나머지 잔금 한 구백억 정도가 현재는 더 필요한 상황이고, 요걸 거-, 결국에는 어떻게 일단 확보를 할 것이냐. 어, 제가 봤을 때 첫 단추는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이제 이후에 나머지 뭐 다섯 개 정도 뚫는다고 했는데 뭐 사천억 요거 어떻게 확보할 거냐, 요게 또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 내용을 보게 되면 요거 관련해서는 이번 주 전략개발회의 때 예산 관련된 내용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산업부 같은 경우에는 이 결국에는 돈이 필요해진 만큼 이 성공불 융자를 재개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라는 방침이 현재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성공불 융자, 요게 뭐냐, 말 그대로 어, 이 정부가 기업에게 돈을 빌려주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기업들 들어와라 이거예요. 현재 해외 투자를 하기 위해서도 관련된 어, 뭐 투자 유치 마련이 지금 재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어, 말 그대로 이제 사업에 실패하게 되면 뭐 융자금이나 이런 거는 면제를 해주고, 성공을 하게 되면 뭐 원리금을 제외한 뭐 이런 거를 징수하는 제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번 주에 어떻게 나올지, 예산 관련돼서 어떤 내용들이 나올지 함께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내용을 함께 보게 되면 야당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의혹들과 어, 너희들 협조하기 어렵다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서 어, 이 시추 탐사가 본격화가 되는 예산 확보 관련돼서 현재는 불투명하다. 불투명하다. 여기 뭐예요? 결국 리스크입니다. 주식 입장에서는. 그래서 예산 확보가 어떻게 되느냐, 요게 현재는 중요한 관건이 되겠다. 어, 왜 이 야당 같은 경우가 중요하냐? 결국 뭐죠? 어, 이번 총선 같은 경우에서 야, 야당이 압승을 했죠.
그러니까 민주당 측이 압승을 하다 보니까 얘네들의 동의가 있어야지 예산이 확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민주당이 현재 동의를 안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다양한 방법에서 돈을 끌어올 방안을 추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보셨던 뭐 일조 사모펀드 이런 얘기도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뭐 특별 융자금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 거고, 해외 지원금 뭐 이런 얘기도 계속 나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재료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전략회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언제 개최된다? 이십일일, 요번 주 금요일이 됩니다. 그래서 요번 주 재료 일정에 발맞춰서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 어, 요런 부분도 우리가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결국에는 뭐 어떤 전략회의를 하냐 요거는 계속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자, 보게 되면 투자 유치 전략, 그 다음에 뭐 제도 개선, 요게 결국 다 뭡니까? 어, 돈 관련된 겁니다. 돈. 어, 어떤 식으로 돈 예산 확보할 것이냐, 요런 게 좀 중요한, 중요한 화두가 또 될 것 같고, 자, 국익 극대 투자 유치 논의, 어, 요게 또 뭐다? 결국엔 예산이죠 뭐. 어떻게 투자 유치할 거냐. 일단은 내용을 떠나서 중요한 건 뭐냐? 뭐다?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일정이 잡혔다. 일정. 구체적으로 이번 주 금요일. 그래서 해당 관련주들이 일정을 발맞춰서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지 주가가 올라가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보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포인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포항 영일마을 관련주들이 좀 전체적으로 쉬어가고 있는 장세입니다. 삼표시멘트 역시 같이 조금 어, 쉬어가고 있고, 고려시멘트는 어, 고려시멘트도 같은 뭐 어떤 좀 쉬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현재는 여기 가격대에서 일, 이, 삼, 사, 오, 오 거래일 정도 좀 지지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 지지선을 이탈하면 안 되고 여기를 좀 돌아나가는지 여부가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하겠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게, 드리겠습니다. 일단 금요일까지 해당 일정이 있는 만큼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는지 우리가 좀 함께 추적을 해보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 혹시 이와 관련된 일정에 좀 내용이 바뀌거나 또 우리가 알아야 될 새로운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해당 내용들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